여보, 루아 먹기 전에 여보한테 먼저 시식을 해봐도 될까?
어? 해봐도 되지.
왜냐면 맛이 궁금하잖요?
응. 혹시나 탄맛 나면 그리고 먹이면 안 되잖아.
어, 근데 타진 않았어. 일단 제일 작은 거 줄게.
응.
한 입 먹어봐. 어, 바삭한데? 어때? 왜?
루아 먹을 수 있을까?
왜 별로야? 맛이 없어?
맛은 있어.
근데
너무 딱딱한디?
치발기처럼 씹어 먹으라 하지 마.
그럴까?
맛있는데?
맛은 있어. 아.
음, 맛있는데?
뭐야 이거?
뭐야?
아니야 이거? 루아야?
엄마 만든 건데 맛없어?
이거 왜, 왜 정지했냐? 어?
아니, 보통 이렇게 막 씹어 먹고 하는데 치발기처럼.
응.
아, 귀여워!
씹는다 씹는다.
아, 귀여워!
씹어 먹어봐.
가지고 놀아봐 그냥. 오, 촉감놀이 하는 거예요?
조금 더 끓으면 터져 루아야. 그렇지. 작고. 응.
응.
깨물어 깨물어봐. 잘 안 깨물어지지? 그렇지.
아, 귀여워! 미치겠다, 오빠.
그러니까 신기한가 봐. 오,
오, 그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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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. 잘했어 잘했어. 그래 먹는 거야.
먹어봐 먹어봐.
어. 그래 씹어 먹. 오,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.
오, 좋아 좋아 좋아.
알겠어. 엄마 먹는데 방해 안 할게. 오, 그랬죠 그랬죠.
맛있죠?
근데 이거 맛있노?
어우.
오, 조심 조심. 뜯어줄까?
응. 어, 좆됐다.
어, 오빠 빨리 두드려.
응?
괜찮아? 꼭꼭 씹어 먹어야 돼.
됐어?
됐어? 괜찮은 것 같은데?
괜찮아?
괜찮아? 물 좀 더 가지고 와야겠다.
어, 물, 물.
이게 다음에는 좀 덜 돌려야겠다.
음, 너무 놀렸어.
너무 바삭하게 된 것 같아. 괜찮아? 괜찮아요?
어.
아유, 다행이다. 엄마가 요거 겉에 거 뜯어서 줄게. 안에 것만.
그래, 그래, 그래.
이게 너무 바삭하다, 그지? 오빠 이거는 오빠가 먹을래요?
응.
아, 어른이 먹기엔 괜찮은데
응.
안에 거 짜서 주자.
응.
안 되겠다. 이거 주지 말자. 자기야.
응.
우리가 먹자. 엄마가 다음에는 조금 덜 돌려볼게. 그냥 아까 거기서 멈출걸.
그러게.
왜 이거는 어?
잘 나왔는데?
그럼 안에 거 좀 잠시만. 그거는 어 그래 그렇게 짜서 줘. 응, 짜서 먹어봐봐. 먹기 싫으면 주지 마 오빠.
응.
맛있지 달달한 게. 근데 겉에가 좀 딱딱하지?
응.
요거 겉에만 핥아 먹어볼래? 어구 이뻐라. 자, 이렇게 엄마 핥았어.
어이.
이거 후라이팬 씻은 거지?
어. 맛있어요? 뭐야, 아빠가 읽어준 거 재미없어? 사과콩 읽을까? 두더지가 왜 양아치인지 아빠가 가르쳐줄게. 자, 지금 벌써 두 페이지, 두 페이지나 지금 두더지가 먹었어, 루아야. 이봐. 근데 세 페이지 때도 먹고 있어. 보여? 루아야? 벌들은 세 페이지 때 이제, 이제 왔거든. 잘 봐봐. 이봐. 네 페이지 때도 이제 여기 다 먹고 난 뒤에 여기 또 먹고 있어. 이거 보여 여기? 다람쥐는 이제 왔어. 토끼랑 돼지랑 해서. 그지? 근데 한 개 더 넘겨볼까? 이야, 이거 뭐 이제 먹고 쉬고 있네. 두더지 봐. 이봐. 두더지 먹고 쉬고 있지. 얘네 벌써.